안녕하세요. 토요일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번 카드깡은 전설이 좀 나와야겠죠? 자, 오늘도 보석 14,000개를 충전을 해서 짜자잔 14,000개 상점에서, 자, 저는 클래시 로얄이 주마다 13만원씩 충전을 해야 되는 게임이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이렇게 되거든요. 예, 아무튼 자, 그렇게 해서 14,000 <laughs> 보석을 충전했습니다. 오늘도 한번 까보도록 하죠. 바로 아레나 7의 슈퍼 마법 상자. 오늘은 전설 카드 나올 것인지. 자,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13만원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마법을 보고 계십니다. 자, 첫 번째 슈퍼 마법 상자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첫 번째 카드. 자, 개봉! 자, 4,000원 나쁘지 않고요. 오! 아이, 33개 별로 안 좋네요. 자, 석궁! 빰빰빰. 너프 됐어? 응, 너프. 자, 다음 카드. 원래 세 번째는 <laughs> 아니, 잠깐만요. 중요하지 않아요. 아, 저는 폭탄병 안 쓰기 때문에. 자, 이제부터 중요합니다. 이 정설에 의하면 전설 카드 전에 바바리안 144개 좋네요. 184개 좋네요. 전설 전에 뭐 영웅이 나오면 전설이 더 잘 뜬다 라는 얘기가 있는데 좀 봅시다. 자, 마녀. 여기서 아, 영웅이 나왔어야 되는데 무덤 안 쓰고요. 자, 마지막 카드 하나 공개. 응, 망했어. 자, 첫 번째 망했지만 아직 우리에게는 두 번의 기회가 더 있다. 자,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자, 두 번째 갑니다. 4184 골드. 골렘 1개. 예. 응, 독마법. 응, 얼음마법. 왜 이러지? 뭐야? 왜 영웅만 나와? 희귀가 나와야 되는데? 느낌이 오! 좋아요, 좋아요. 나쁘지 않아. 나 어차피 화살 필요했어. 좋아, 좋아. 자, 삼총사. 어차피 이거 써보려고 그랬어요. 이 진짜 전설 카드. 전설 카드! 아니, 그래요. 뭐 10개, 뭐 나쁘지 않네요. 000, 0000, 히히 0. 예. 자. <laughs> 14,000 가도, 14,000 어디 가졌죠? 6,600? 자, 다시 한번. 자, 이번엔 나오겠지. 그죠? 저번 화에 이어서 이번 화도, 아, 이게 컨텐츠가 될 것 같아요. 과연 엔젤은 전설을 언제 뽑을 것인가? 매주 컨텐츠. 상자 까기. 자, 들어갑니다. 48, 110. 아처 나쁘지 않아요. 자, 다크 프린스. 아, 오늘 다크 프린스가 오지게 뽑는데.
아하, 오, 마법사. 그래도 나쁘지 않아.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게 뭐 좋아졌다는 말이 있긴 한데 저는 일단 아직 안 써도 뭐 좋은지 나쁜지 모르겠어요. 자, 전설 카드가 영웅이 나오면 나온다. 얼음 마법사나 princess. 와! 100만원 정도 질렀는데 princess 하나 받고 개이득이라고 얘기하는 내가 너무 짜증나지만 개이득입니다. 그런데 너프됐어. 아, 기가 막혀. 기가 막혀. 하나 뽑았어. 드디어 뽑았습니다. 아, 얼굴 빨개지네요. 아, princess. 아, 굉장합니다. 드디어 나왔어요. 제가 처음 나왔는데, 아, 이거 한번 보죠. Princess. 이렇게 딱 이게 포즈 기가 막히고요. 예. 전체 아레나의 절반을 가로지르는 불화살의 더미를 발사합니다. Princess는 세균을 무서워함으로 폭도들과 접촉하지 않도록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카드깡은 princess 전설 카드를 뽑았습니다. 다음 주 카드깡은 또 어떻게 될지 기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오늘은 여기서 종료. 감사합니다. 카드 하나 공개. 응, 망했어. 자, 첫 번째 망했지만 아직 우리에게는 두 번의 기회가 더 있다. 자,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자, 두 번째 깝니다. 4184 골드 골렘 1개. 예. 응, 독마법. 응, 얼음마법. 왜 이러지? 뭐야? 왜 영웅만 나와? 희귀가 나와야 되는데? 느낌상. 오! 좋아요, 좋아요. 나쁘지 않아. 나 어차피 화살 필요했어. 좋아, 좋아. 자, 삼총사. 어차피 이거 써보려고 그랬어요. 이 진짜 전설 카드. 전설 카드! 아니, 그래요. 뭐 10개 뭐 나쁘지 않네요. 0000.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게 뭐 좋아졌다는 말이 있긴 한데 저는 일단 아직 안 써도 뭐 좋은지 나쁜지 모르겠어요. 자, 전설 카드가 영웅이 나오면 나온다. 얼음 마법사나 princess! 와! 100만원 정도 질렀는데 princess 하나 받고 개이득이라고 얘기하는 내가 너무 짜증나지만 개이득입니다. 그런데 너프됐어. 아, 기가 막혀. 기가 막혀. 하나 뽑았어. 드디어 뽑았습니다. 아, 얼굴 빨개지네요. 아, princess. 아, 굉장합니다. 0000 히히 0. 예. 자, <laughs> 14,000 가도, 14,000 어디 가졌죠? 6,600? 자, 다시 한번.
자, 이번엔 나오겠지. 그죠? 저번 화에 이어서 이번 화도, 이게 컨텐츠가 될 것 같아요. 과연 엔젤은 전설을 언제 뽑을 것인가? 매주 컨텐츠. 상자 까기. 자, 들어갑니다. 48, 110. 아처 나쁘지 않아요. 자, 다크 프린스. 아, 오늘 다크 프린스가 오지게 뽑는데. 아하! 오! 마법사! <laughs> 그래도 나쁘지 않아. 오. 안녕하세요. 토요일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번 카드깡은 전설이 좀 나와야겠죠? 자, 오늘도 보석 14,000개를 충전을 해서, 짜자잔, 14,000개 상점에서, 자, 저는 클래시 로얄이 주마다 13만원씩 충전을 해야 되는 게임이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이렇게 되거든요. 예, 아무튼. 자, 그렇게 해서 14,000 <laughs> 보석을 충전했습니다. 오늘도 한번 까보도록 하죠. 바로 아레나 7의 슈퍼 마법 상자. 오늘은 전설 카드 나올 것인지. 자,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13만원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마법을 보고 계십니다. 자, 첫 번째 슈퍼 마법 상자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첫 번째 카드. 자, 개봉! 자, 4,000원 나쁘지 않고요. 오! 아이, 33개 별로 안 좋네요. 자, 석궁! 빰빰빰. 너프 됐어? 응, 너프. 자, 다음 카드. 원래 세 번째는 <laughs> 아니, 잠깐만요. 중요하지 않아요. 아, 저는 폭탄병 안 쓰기 때문에. 자, 이제부터 중요합니다. 이 정설에 의하면 전설 카드 전에 바바리안 144개 좋네요. 184개 좋네요. 전설 전에 뭐 영웅이 나오면 전설이 더 잘 뜬다 라는 얘기가 있는데 좀 봅시다. 자, 마녀. 여기서 아, 영웅이 나왔어야 되는데 무덤 안 쓰고요. 자, 마지막 카드.